열왕기상 8장 41절에서 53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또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 속하지 아니하는 자 곧 주의 이름을 위하여 먼 지방에서 온 이방인이라도 그들이 주의 크신 이름과 주의 능한 손과 주의 펴신 팔의 소문을 듣고 와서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이방인이 주께 부르짖는 대로 이루사 땅의 만민이 주의 이름을 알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경외하게 하시오며 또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줄을 알게 하옵소서. 주의 백성이 그들의 적국과 더불어 싸우고자 하여 주께서 보내신 길로 나갈 때에 그들이 주께서 택하신 성읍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이 있는 쪽을 향하여 여호와께 기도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아보옵소서. 범죄하지 아니하는 사람이 없사오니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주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적국에게 넘기심에 적국이 그들을 사로잡아 원근을 막론하고 적국의 땅으로 끌어간 후에 그들이 사로잡혀간 땅에서 스스로 깨닫고 그 사로잡은 자의 땅에서 돌이켜 주께 간구하기를 우리가 범죄하여 반역을 행하며 악을 지었나이다 하며 자기를 사로잡아간 적국의 땅에서 온 마음과 온 뜻으로 주께 돌아와서 주께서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신 땅 곧 주께서 택하신 성읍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 있는 쪽을 향하여 주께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아보시오며 주께 범죄한 백성을 용서하시며 주께 범한 그 모든 허물을 사하시고 그들을 사로잡아간 자 앞에서 그들로 불쌍히 여김을 얻게 하사 그 사람들로 그들을 불쌍히 여기게 하옵소서. 그들은 주께서 철 풀무 같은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주의 소유가 됨이니이다. 원하건대 주는 눈을 들어 종의 간구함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간구함을 보시고 주께 부르짖는 대로 들으시옵소서. 같이요. 주 여호와여, 주께서 우리 조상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에 주의 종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심 같이 주께서 세상 만민 가운데에서 그들을 구별하여 주의 기업으로 삼으셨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보면 솔로몬의 그 성전을 향한 그 기도가 계속해서 지금 이어지고 있는 것을 봅니다. 7개의 그런 예시가 기록이 되어 있다고 그랬잖아요. 이 성전을 향한 기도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30절의 말씀을 함께 본 것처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주는 그 간구함을 들으시되 주께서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사하여 주옵소서 하는 그 기도에 지금 7가지 내용이 쭉 나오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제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내용이 나오는데 이 다섯 번째 기도의 내용을 보면 지금 이제 굉장히 독특한 부분이 있어요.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이 아닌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42절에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그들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하나님 응답해 주십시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 얘기가 아니라 이방인 얘기를 이제 갑자기 하고 있어요. 이방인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이방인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 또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입니다. 어떻게 보면 죄인 중에 상죄인이라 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하고는 아무런 상관없는 그런 사람인 것이죠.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어요. 이게 왜 놀랍게 여겨지냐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유대인들의 일반적인 사고방식하고 좀 다르잖아요. 굉장히 파격적인 그런 모습과도 같아 보이잖아요. 우리는 신약 성경에서 워낙 유대인들이 선민의식에 좀 찌들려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좀 많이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실제로 뭐 구약에서도 요나 선지자 같은 경우는 니느웨 가서 하나님 말씀 전하라라고 할 때에 하나님 말씀도 안 듣고 도망가 버리잖아요. 그 정도로 유대인들이 선민의식에 아주 그냥 찌들어 있다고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근데 사실은 그게 잘못된 거예요. 그게 잘못된 거예요. 하나님의 이 목적, 하나님의 방향은 그게 아니었던 거예요. 애시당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그 조상이라고 하는 아브라함을 하나님의 그 택하신 이 백성으로서 부르실 때에, 믿음의 조상으로 부르실 때에 뭐라고 말씀하세요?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이랬어요. 아브라함에게 너하고 너의 후손만이 아니라 지금 너로 말미암아 땅의 모든 족속이 복을 얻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하나님의 계획은 이스라엘이 제사장 국가가 돼서 다른 민족들, 다른 나라를 주님께로 인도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대한 것인데, 근데 오히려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선민의식에 찌들려 있었던 것인데, 그런 의미에서 솔로몬의 오늘 기도는 특이한 게 아니라 이게 정상이다. 이게 정상이다. 오히려 이스라엘 사람들이 많이 왜곡되어 버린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정말 오늘 말씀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우리가 좀 봤으면 좋겠어요. 우리들이 사실 유대인 아니잖아요. 우리 이스라엘 사람들 아닙니다. 우리 이방 죄인들이에요. 그런데 우리들도 지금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은혜의 복음을 듣고 그 하나님에 대한 그 놀라운 소식을 듣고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부르잖아요. 그리고 주님의 이름을 부를 때 하나님이 능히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백성 삼으시는 그런 놀라운 기적을 우리가 경험하고 있습니다. 우리뿐만 아니라 누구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습니다. 이것이 지금 역사 속에서 이루어지고 진행되는 걸 우리가 보고 있는 거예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얼마나 이게 기쁜 소식이에요. 이방인들에게 정말 이것보다 더 기쁜 소식은 없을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또 힘있게 이방인에게도 유효한 이 은혜의 복음을 힘차게 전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솔로몬이 여섯 번째 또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기도는 뭐냐면 주님께서 명하신 대로 전쟁을 수행하러 나갈 때에, 자, 그때도 44절 보세요. 성전이 있는 쪽을 향하여 여호와께 기도하거든 하나님 그 기도 들어주세요 하는 내용이에요. 계속 성전을 향해서 이런 상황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 들어달라고 하는 내용이 계속 반복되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길로 나가는 전쟁이니까 뭐 그러면 당연히 이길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우리가 할 수 있어요. 두려움도 없고 염려도 없고 근심도 없고 뭐 이건 당연한 거야, 따놓은 당상이야, 뭐 이런 생각을 우리가 할 수 있을 텐데, 그런데 이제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그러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보내신 길을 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가운데 두려움이 찾아오고 염려가 찾아올 때가 있어요. 혹시 내가 망치지는 않을까라고 하는 걱정이 앞섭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런 연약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우리가 우리 자신을 머리끝에서부터 발끝까지 다 조사했을 때 우리가 흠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명하신 길로 나가긴 하지만 혹시나 뭔가가 좀 조짐이 안 좋으면 아이고 혹시 내 죄 때문인가 라고 하는 그런 움찔함이 우리 가운데 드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럼 위축돼 버리는 거예요. 이 전쟁을 해야 되는데 위축돼 가지고 아무것도 못하는 그런 상황에 처할 때가 있는데, 그러나 그럴 때에 두려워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어떻게 하라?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라. 하나님께서 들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약한 자를 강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만 내보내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내보내신다라고 할 때 우리 앞서 싸우시는 분이죠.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니. 우리 주님의 이 싸움을 보세요. 우리의 대장이 되셔서 앞서 나가시잖아요. 우리의 싸움을 싸워주시잖아요. 우리는 그 뒤를 따라갈 뿐입니다. 사실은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하나님의 그 일하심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자신의 모습에만 몰두하면 오히려 일을 그르치기 쉽습니다. 마치 이 출애굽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탐할 때 자기들의 모습에만 매몰돼 버리니까 무너지잖아요.
우리는 메뚜기 같다. 그들은 강한데, 그들은 크고 강한데 막 거인들도 있는데 우리는 우리가 보기에도 메뚜기 같다. 그러니까 매몰돼 가지고 우리는 갈 수 없다. 우리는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면서 실패하게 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봐야 되느냐? 우리 연약함 알죠? 예, 우리의 죄인됨도 알아요. 그러나 그래서 할 수 없다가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하시니 그래서 우리는 할 수 있답니다. 우리 주님께서 대장 되시니 하나님께서 싸우시니 할 수 있다. 그러면서 이 사명을 감당해 나가는 거예요. 오늘도 눈을 들어서 주님의 크심을 바라보고 우리의 머리 되심과 우리의 대장 되심 바라보면서 우리가 주님께서 보내신 길을 힘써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고, 그리고 매 순간마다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에 놀라운 승리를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솔로몬이 이제 기도하는 내용이 46절 이하의 내용입니다. 일곱 번째 간구인데 가장 긴 간구의 가장 긴 간구. 근데 이제 이 가장 긴 간구의 내용이 너무나 참 의미심장합니다. 46절부터 보면 범죄하지 아니하는 사람이 없사오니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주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적국에게 넘기심에 적국이 그들을 사로잡아 원근을 막론하고 적국의 땅으로 끌어간 후에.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지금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포로로 끌려간 거예요. 나라가 망했어요. 포로로 끌려갔어요. 다 끝난 상황입니다, 어떻게 보면. 그러나 그때에 48절 성전 있는 쪽을 향하여 주께 간구하거든. 그때도 기도하라는 거예요. 성전을 향하여. 이게 참 너무 방정맞은 그런 게 예시 같죠? 성전 지금 낙성식을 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무슨 어떻게 보면 재수 없는 소리 같기도 하고 이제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러나 솔로몬은 인간을 아는 거예요. 참 저는 이 말씀이 참 마음에 와닿아요. 범죄하지 아니하는 사람이 없사오니. 범죄하지 아니한 사람이 없사오니. 인간을 아는 거죠. 최악의 상황을 가정하는 것이지만 사실은 최악의 상황이 아니라 이거는 결론이에요. 범죄하지 아니한 사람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망하고 멸망하고 포로로 끌려가기에 합당한, 포로로 끌려갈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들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그때일지라도, 다 끝난 것처럼 보일지라도, 아무런 희망과 소망이 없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그러나 그때에 성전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즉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용서하시고 회복시켜 주신다는 거예요. 기가 막힌 은혜죠.
하나님 용서하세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절망이라고 하는 게 사실 없는 거예요. 절망은 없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수님의 이름 앞에는 절망이라는 건 없어요. 너무나 크고 너무 깊고 너무나 더러워서 이 사람은 안 돼라고 하는 그런 사람은 없는 거예요. 지금 포로로 끌려간 상황이잖아요. 근데 이 상황에서도 하나님 기도를 들으신다. 사실 이 말씀이 지금 굉장히 이제 열왕기서를 읽는 사람들은 은혜가 됩니다. 왜냐하면 열왕기서는 유다 나라의 역사를 쭉 다 기록한 거잖아요. 그럼 유다 나라의 역사 마지막까지, 마지막 페이지가 다 기록한 후예요. 그 말은 뭐냐면 지금 마지막 페이지 어떻게 끝나요? 유다가 망해요. 이스라엘 나라가 망해버려요. 포로로 끌려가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페이지가 끝나는 건데, 지금 읽고 있는 사람은 지금 열왕기서를 읽고 있는 사람은 바로 그 사람들이에요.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이 지금 읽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절망 가운데 있다고 여겨지는 그 사람들이, 이제 우린 소망이 없다라고 여겨지는 사람들이 이 말씀을 읽고 있어요. 근데 이 말씀 딱 읽으니까 지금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곳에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성전을 향해서. 그러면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겁니다. 불쌍히 여김을 받게 하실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읽으면 눈이 번쩍 뜨였을 거예요. 그리고 기도할 용기와 힘을 얻었을 것입니다. 아, 세상에 이미 몇백 년 전에 솔로몬이 이런 기도를 했구나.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다고 분명히 말씀하셨구나. 그러니까 여기에서 기도할 힘을 얻는 거죠. 절망은 우리 기독교인들에게서 어울리는 단어가 아닙니다. 우리는 절망 가운데 헤맨 사람들이 아니라 아무리 깊은 절망이라도 능히 건져내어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주님의 그 이름을 붙잡는 사람들이에요. 주님의 그 이름을 부르는 사람들이에요. 주님의 이름을 의지해서 하나님께 기도한 사람들입니다. 오늘도 그렇게 우리의 처한 상황이 어떠한 모습이라 할지라도 우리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주님의 이름을 의지하여서 은혜의 보좌 앞에 하나님께 담대히 기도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